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매체입니다. 언어 지금까지 학습하면서 어려움 많으셨죠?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언어 학습 자체가 개념이 많거든요. 그래서 화작을 선택하는 친구들도 그래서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기에 선생님의 선택 과목이라도 수업을 해드리기로 해서 그냥 상투적이고 개념적인 기본적인 것이지만 그냥 수업을 해드리기로 해서 수업만 찍어드립니다. 자, 매체입니다. 출처는 EBS라고 적혀있죠? 왜 출처가 EBS일까? 선생님이 EBS 문제를 다 풀어봤거든요. EBS 문제를 다 풀어봤을 때 EBS 자체가 어떻다? 다 똑같다. 그래서 EBS는 보고 딱 10개를 추려놨습니다. 그래서 10개 내용을 가지고 보면 되죠. 그래서 10개가 내가 방법을 찾아놨습니다. 내가 매체 문제를 다 풀었거든요. EBS 수능 특강을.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학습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정말 10개도 간신히 찾았어. 그 정도로 매체는 개념이 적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언어와 매체에 대해서 학습의 길잡이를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그냥 읽어보니까 흘리세요. 언어와 매체는 우리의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내거나 전달하는 데에 쓰이는 수단이다. 매체를 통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매체의 유형과 특성, 매체 언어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목적에 맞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체가 의사소통의 매개체네요. 일단 그럼 뭔지 알아야겠죠? 매체의 개념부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매체란 정보와 지식, 사상과 정서를 전달하고 공유하는 수단으로 기술의 발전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매체가 등장하게 되었다. 다양한 매체를 통해 이루어지는 소통 방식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들을 적절히 활용하면 좀 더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매체의 유형과 특성은 이런 거죠. 전통적 매체와 뉴미디어로 나눴을 때 전통적 매체에는 옛날 매체라는 거죠. 책, 신문, 잡지, 라디오, 텔레비전 이런 것 등이 있을 거예요. 뉴미디어에는 인터넷에 기반한 디지털 매체가 있겠죠. 그래서 다 전통적 매체는 동일한 정보를 많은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뉴미디어는 비교적 쉽고 빠르게 원하는 지식과 정보를 얻거나 공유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정보 생산과 제공에 많은 자본과 전문적 기술이 필요한 건 전통적 매체고, 오늘날에는 정보 생산과 제공에 많은 비용과 높은 수준의 기술이 굳이 필요 없다. 누구나 그 정보의 생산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선생님도 지금 너희들한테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전달하고 있는 거지만 정보라고 볼 수도 있잖아.
하지만 전통적 매체는 일반인들이 생산자로 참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매체 자료에 대한 수용자의 반응을 전달하는 통로가 제한적이죠. 댓글을 달 수가 없잖아. 그냥 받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 만약에 10개를 만들었는데 10개가 다 팔리면 반응이 좋은 거고, 10개를 만들었는데 5개가 팔렸으면 반응이 안 좋은 거. 이런 식으로밖에 판단을 못 하는 거지. 그래서 대체로 정보 전달이 일방향적으로 이루어진다 해서 단방향 매체라고 불러주고요. 밑에 거는 매체 자료의 생산과 수용이 쌍방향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여러 가지 매체들이 상호 연결되어 운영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 언어와 매체의 본질입니다. 현대사회의 소통현상과 관련해서 매체 특성을 이해하래요. 매체 언어의 특성, 개념, 매체를 통해 이루어지는 언어적 작용에 초점을 맞춘 개념입니다. 그래서 소리, 음성, 이미지, 문자, 동영상 등 여러 양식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확장된 언어입니다. 매체 언어의 특성, 오늘날 의사소통의 주요 매개체로 활용되는 매체들은 복합 양식성을 지니고 있다. 그러면 선생님, 복합 양식성이 뭐예요? 하나의 매체에서 소리, 음성, 이미지, 문자, 동영상 등이 복합적으로 결합해서 이루어지는 방식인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매체, 언어와 매체의 본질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매체 언어의 탐구와 활용. 여기 부분이 양이 제일 많아요. 보겠습니다. 자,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매체가 인간 관계와 사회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커지고 있다. 따라서 다양한 매체 자료를 적절하게 수용하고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야 한다. 또한 매체 언어의 표현 방법과 심미적 가치를 알고 매체를 바탕으로 형성되는 문화를 주체적으로 향유할 수 있어야 한다. 자, 매체의 특성에 따라 정보가 구성되고 유통되는 방식을 알고 이를 의사소통에 활용한대잖아. 그래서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새로운 매체가 등장하여 정보가 구성되고 유통되는 방식의 변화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각 매체는 정보를 제시하는 언어, 정보의 양과 질, 정보 제공의 속도와 보존 방법, 정보 제공자의 범위의 폐쇄성과 개방성 등에 있어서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책하고 텔레비전을 비교를 한 예시죠. 정보를 제시하는 언어와 정보의 양과 질, 일반적으로 어떤 건지 좀 읽어보세요. 그리고 정보 제공의 속도와 보존 방법, 정보 제공자의 범위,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적고 얘는 많고 속도 적고 얘는 빠르고 얘는 전문적이니까 많다고 보고 정보 양과 질, 얘는 적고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냥 정보를 제시하는 언어 나와 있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구분해 놓은 거예요. 정말 개념이 배워도 그만 안 배워도 그만인 상식이죠.
자, 그 다음 다양한 관점과 가치를 고려하여 매체 자료를 수용한다. 동일한 매체 자료라 하더라도 이를 바라보는 관점과 가치에 따라서 평가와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폭력적인 장면을 보고 예술적 가치를 중시하는 관점이 있고, 사회적 가치를 중시하는 방법이 있고, 현실 세계를 그대로 반영해야 된다는 관점이 있고, 작가의 의식이 중요하다는 관점이 있어요. 그리고 독자의 수용이 중요하다는 관점이 있고, 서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해야 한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어요. 한 텔레비전의 폭력적인 장면 내지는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의 생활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 내지는 작가의 독특한 시각으로 그린 난해한 장면, 이런 것들에 대한 관점이 어디에 중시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거죠. 매체 자료에 따라 정보의 신뢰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비판적이고 주체적으로 수용할 수 있어야 된다. 오케이? 좋아. 매체 자료는 왜곡된 매체 자료, 부분적인 매체 자료, 저속한 매체 자료, 특정 시각이나 관점으로 편향된 매체 자료, 상업적 이익 등 특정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매체 자료, 비윤리적인 매체 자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체 자료의 경우에는 비판적으로 우리가 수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체 자료의 출처 보시고, 매체 자료의 이해관계 보시고, 매체 자료의 타당성 보시고, 매체 자료에 내포된 시각과 관점을 확인하세요. 왜냐? 그게 우리 관점이 아닐 수도 있어. 그냥 그 사람의 개인적인 견해일 수도 있다고. 주관적인 걸 수도 있다고. 객관적인 사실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매체 자료에서 부각된 정보와 누락된 정보를 확인해야 돼요. 부각된 정보와 누락된 정보가 있으면 그거를 잘 확인해야 된다. 수용자로서. 오케이? 우리가 문제 풀 때도 이렇게 하면서 잘못된 거는 지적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목적, 수용자, 매체의 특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매체 자료를 생산한다. 자, 첫 번째, 소통 목적을 고려한 거죠. 얘는 첫 번째는 소통 목적을 고려한 매체 자료 생산입니다. 정보 전달과 설득을 위해서는 객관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을 명확하고 간결한 표현으로 제시하는 게 좋겠죠. 타당한 근거를 바탕으로 주장을 명확하게 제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체 활용의 예로 하면 사회에서 일어난 사건을 신문의 뉴스나 인터넷 방송으로 보도하는 거. 그치? 그런 거 있을 거고, 어떤 사안에 대해 자신의 의견, 생각을 칼럼이나 UCC 등을 통해서 밝힐 때, 정보 전달과 설득을 목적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소통 목적이 심미적인 정서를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아름다움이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내용을 제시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매체 활용할 때는 화목한 가정의 모습, 사랑하는 연인의 이야기 또는 뛰어난 자연 경관 등을 영화, 음악, 사진 등으로 나타내면 되겠지. 그 다음, 사회적 상호작용. 자, 사회적 상호작용 같은 경우에는 사적인 인간관계의 형성과 유지를 위한 내용을 제시할 수 있고 공적인 사회적 관계를 위한 내용을 제시할 수 있다. 매체 활용의 예로 한다면 친한 사람이나 혹은 공동체 구성원과의 의사소통을 위해 휴대전화, 모바일 메신저, 누리소통망 SNS 또는 전자우편 등을 활용하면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소통 목적이었으면 수용자였어요. 이번엔 수용자입니다. 자, 수용자를 고려한 매체자료 생산입니다. 고려해야 할 사항은 뭐가 있겠어? 수용자니까. 그 수용자를 고려한다는 거야. 받아들이는 사람. 그래서 수용자의 성별이나 나이, 수용자 다수가 속하는가 소수, 수용자가 다수인지 소수인지, 성별은 뭐고 나이는 몇 살인지, 그리고 전달하려는 내용에 대한 수용자의 배경 지식의 양, 그리고 수용자의 관심 분야, 이런 것들을 아셔야지 수용자를 고려한 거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 매체의 특성을 고려한 매체자료 생산을 보겠습니다. 매체의 언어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각 매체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 양식의 특성을 이해해야 한다. 예를 들어 신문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언어만 사용해야 되겠죠. 라디오는 귀로 들을 수 있는 언어만 사용. 이런 거죠. 그리고 텔레비전은 모두 사용. 자, 매체의 파급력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 매체의 특성에 따라 파급력이 다르다는 관점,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신문에 비해 인터넷이 상대적으로 어린 연령에 미치는 게 영향이 크겠죠. 이런 것들이 있겠죠. 파급력이 다 차이가 있다라는 소리인 거죠. 그 다음에 매체 언어의 창의적 표현 방법과 심미적 가치를 이해하고 향유해야 한다. 매체 언어의 창의적 표현으로는 인쇄 매체, 영상 매체, 정보통신 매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각각을 보면 되겠죠. 정보 표현에 사용된 언어와 효과가 있잖아. 그치? 좋아. 그 다음 매체 언어의 심미적 가치야. 매체 자료는 소설, 영화, 블로그 이런 것들이 있죠. 정보 표현에 사용된 언어는 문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내용 뭔 소리인지 알겠죠? 좋습니다. 넘어가요. 자, 매체 언어의 탐구와 활용. 매체 언어가 인간관계와 사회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해보는 거예요. 매체 언어는 개인적, 사회적 의사소통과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치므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태도를 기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개인과 개인적 또는 사회적 의사소통 또는 인간관계 했을 때 존중과 배려의 태도가 필요하다. 상대방의 입장과 처지를 고려해주고 상대방에 따른 적절한 형식과 격식 등의 예의를 준수해주고 정보의 사실 여부를 검증하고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 마지막, 매체를 바탕으로 하여 형성되는 문화에 대해서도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주체적으로 향유할 수 있어야 한다. 자, 대중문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장점은 뭐예요? 대량 전달력과 큰 영향력, 빠른 전달력이죠.
하지만 단점은 너무 돈만 벌려고 돈만 밝히고 동속성, 통속성, 일반화돼버리고 지배층의 이데올로기를 제약한다. 그래서 비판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주체적인 삶을 영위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음, 그러면 언어와 매체에 관한 태도는 어떻게 함양해야 하는지 볼게요. 학습의 길잡이부터 봅니다. 언어와 매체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발전시키며 우리 사회의 문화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는 수단이다. 바람직한 언어 문화와 매체 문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매체 언어 생활을 성찰하고 문제점을 개선하려는 태도를 지녀야 한다. 무슨 윤리와 사상도 아니고 생활과 윤리도 아니고 이렇게 말을 해. <laughs> 언어와 매체 필요 없는 말이었어요. 자신의 매체, 언어 생활에 대해 성찰하고 문제점을 개선하려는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언어 규범과 언어 윤리를 지켜야 되고 맥락과 목적에 적절한 매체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뉴미디어를 통한 언어 생활을 했을 때 상대적으로 직접 맞이하지 않잖아요. 그쵸? 비대면성, 이걸 비대면성이라고 하거든요. 그쵸? 그리고 소통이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재미나 흥미를 얻기 위해 매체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극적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고 자신을 과시하려는 태도가 보여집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네요. 그쵸? 그래서 욕설이나 저주 등의 폭력적인 표현, 차별 표현이나 특정 집단을 혐오하는 표현 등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은어나 언어규범을 파괴하는 신조어를 만들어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실관계를 거치지 않은 정보를 유통하거나 타인의 저작물을 무단으로 이용하기도 한다. 이런 점에서 문제가 있죠. 그러면 바람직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불쾌감을 유발하는 표현은 지양할 것. 매체 언어 생활도 국어 생활의 일환인 만큼 언어 규범을 잘 지킬 것. 자신의 경험이나 의견 등을 진솔하게 표현하고 사실이 아닌 내용을 쓰거나 과장하여 표현하지 말 것. 개인정보와 저작권을 보호하려는 태도를 지닐 것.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언어와 매체, 언어의 가치를 이해하고 언어 문화의 매체 문화의 발전에 참여하는 태도를 지닌다. 자, 현대사회의 매체 문화를 볼게요. 누구나 매체를 통한 정보의 수용자이면서 생산자도 될 수 있습니다. 매체를 활용한 의사소통의 비중이 높아지고 영향력도 커지고 있죠. 그래서 매체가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다양한 문화를 형성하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태도를 함양해야 하느냐. 매체를 활용한 정보와 지식의 수용 및 생산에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매체 언어 활동에도 언어 생활의 일부라는 측면에서 맥락과 목적에 적합한 매체를 사용하려는 그런 태도를 지녀야 하고요.
그래서 바람직한 매체 언어 생활을 통해 공동체의 문화 발전에 이바지하려는 자세를 지녀야 한다. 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예요. 어때요? 매체 내용 어렵나요? 전혀 어렵지 않죠? 우리 지금까지 매체를 봤어요. 그러면 얘들아, 난 매체를 여기서 설명을 끝내지 않는다. 내가 왜 왼쪽으로 처음 온 것 같다. 수업하면서. 이제 왜 왼쪽으로 왔을까? 아까 말했듯이 10개를 손글씨를 함께 써가면서 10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매체풀이법 10개. 지금 바로 배우러 가시죠. 네, 잘 보고 오셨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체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